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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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너무너무 귀여운 디즈니 썸썸 캐릭터예요. 썸썸 캐릭터는 디즈니에 나오는 모든 캐릭터를 너무너무 귀엽게 만든 캐릭터인데요. 오늘 제니가 여기 보이나요? 미스테리 팩이라고 서프라이즈 에그 같은 거거든요. 캐릭터를 하나씩 열어서 여기에다가 담아볼 거예요. 우리 빨리 상자를 열어서 귀요미 썸썸이를 한번 열어볼까요? 그럼 다 같이 출발! 따란! 이거는 열어보니까 친구들 귀여운 미니마우스 썸썸이에요. 너무 귀엽죠? 보관함인데요. 이렇게 상자를 펼치면 여기에다가 썸썸 캐릭터를 보관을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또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넣을 수가 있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우리 미스테리 썸썸 캐릭터를 열어가지고 여기에다가 넣어볼까요? 여기 상자 안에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가 하나 들어있었어요. 미니마우스 썸썸이에요. 너무 귀엽죠? 자, 일단 여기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하고 첫 번째! 따란! 따란! 보이나요? 밑에는 미키마우스, 그리고 이 친구는 앨리스, 그리고 이 친구는 곰돌이 푸예요. 한번 열어볼까요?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친구들. 보이나요? 근데 이게 또 시리즈가 몇 개나 있다는 거. 첫 번째는 미키마우스 친구, 그 위에 앨리스예요. 그리고 너무너무 귀여운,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따란! 푸예요. 너무 귀엽죠, 친구들? 이거는 서프라이즈가 아니었어요. 제니가 너무 귀여워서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완성! 그리고 두 번째에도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었어요. 여기도 이렇게 열어보면 예쁜 시리즈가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아까 전에도 봤던 캐릭터예요. 뚜른! 너무 귀엽죠? 곰돌이 푸! 그리고 두 번째는 따란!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버즈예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laughs> 누굴까요? 따란! 이렇게 쓰는 거 맞죠? 너무 귀엽죠? <laughs> 보여요? 백설공주에 나오는 그럼피예요. 너무너무 귀엽죠? 자, 이 친구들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먼저 친구들한테 나중에 다 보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놔두고 지금부터 미스터리 한번 열어볼까요? 첫 번째, 이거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친구들. 따란! 따란따란! 누굴까요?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제니가 썸썸 캐릭터한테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누구냐면 바로바로 따란! 친구들!
누군지 알아요? 알라딘에 나오는 자스민 공주예요. 보니까 이거는 뭘까요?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양탄자를 타고 있군요. 여기에다가 스티커를 <laughs> 제니가 만들었어요. 따란! 보이나요? 양탄자 위에 날아가는 자스민 공주예요. 너무 귀엽죠, 친구들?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여워. 따란따란 따란따란 자스민 공주예요. 자, 두 번째. 따란! 열었어요. 누굴까요? <laughs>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거는 누구냐면 그 영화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거기에서 sad, 슬픔이죠. 슬픔이가 들어있었네요. 이것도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 따란! 여기에 슬픔이 올라가면 영화 속에서 캐릭터가 슬플 때마다 이런 슬픈 구슬이 나오죠. 슬픔이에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친구들. 자, 다음엔 어떤 캐릭터가 나올까요? 제니는 개인적으로 백설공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고요? 저는 백설공주를 좋아하니까요. 자, 다음 거 열어볼게요. 이건 뭐죠? 모르겠어, 이거는. 자, 여기에 강아지 집이 있고요. 왠지 유령 같아요. 유령 강아지거든요. 짜란! 보이나요? <laughs> 귀엽죠? 네, 유령 강아지인데 제니가 이 캐릭터는 잘 모르겠어요. 아는 친구 있으면 제니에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자, 다음 캐릭터 또 열어볼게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친구들. 너무 귀여워요. 이거 왜 예원이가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따란! 이번에는 뭘까요? 이건 누구냐면은요. 쭉 가자마 좀좀좀 쭉 가자마 좀좀좀 거기에서 티몬이랍니다. 맛있는 식사도 <laughs> 들어있어요. 벌레. 어떡해. 귀염둥이 티몬이에요. 티몬 위에 이렇게 맛있는 밥이 올라가져 있어요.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다가 또 옮겨놓고 이번에는 아, 뭐야! 안 돼! 똑같은 게 나와버렸어요. 근데 뭐 괜찮아요. 바로바로 또 티몬입니다, 친구들. 그럼 티몬이 두 개인 건가요? 제니가 티몬이 두 개네요. 들은 그럼 어디 있어? 쌍둥이 티몬이 됐습니다. 이렇게 제니가 두 개가 생겼어요. 나라란, 안녕 안녕. 우리는 벌레를 좋아하는 티몬이에요. 내가 티몬이야. 내가 티몬이야. 둘 다 티몬이야. 저기 가서 서 있어. 그리고 마지막 한번 오픈해 볼게요. 자, 마지막이에요, 친구들. 열어볼까요?
이 친구도 영화에 나오는 친구죠. 인사이드 아웃에서 나오는 바로바로 따란 행복이에요. 기쁜 생각을 하거나 행복한 기억이 있으면은 조이가 이 구슬을 모으죠. 자, 여기 조이 것도 꼽아줄게요. 따란! 조이예요. 너무너무 귀엽죠, 친구들? 이렇게 해서 제니가 미스터리 팩을 열어보니까 조이, 그리고 티몬 2명, 그리고 여기 슬픔이, 그리고 이거는 제니가 그냥 오픈을 했는 거죠. 그리고 자스민 공주, 그리고 이를 모를 유령 강아지까지 나왔어요. 어때요? 너무 귀엽죠? 자, 이거를 자, 이렇게 썸썸이 친구들이 작잖아요. 잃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보관함에다가 보관을 해야 되는데요. 짜란! 너무너무 귀엽죠? 자, 여기에다가 넣을 건데요. 자, 안 다쳐서 제니가 위치를 바꿨습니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요. 자, 그리고 이거를 뚜껑을 딱 닫고 들고 다니면 돼요. 이렇게. 따르릉! 너무 귀엽지 않나요, 친구들? 오늘 제니와 함께 디즈니 캐릭터 썸썸을 미스테리 팩을 하나하나씩 열어봤는데요. 하나하나씩 열어서 보니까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이 따란 들어있었답니다. 친구들 어때요? 재밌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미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 가겠습니다. 친구들, 안녕!